안녕하세요, ekyeo. 어제 바로 로웬 업데이트가 되었죠. 스토리 바로 밀고 필드전에서 몇 대 맞아보니까 세팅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바로 제 세팅 소개하겠습니다. 우선은 특성, 극특화에 신속을 줬습니다. 여기서도 역청기공이고요. 내공 마르는 거 방지로 세맥 1 줬습니다. PVP계의 원한이라 할 수 있는 중갑 착용, 죽창 열애신장 딜을 위해 나머지는 전부 딜각인 채용했습니다. 로또 치명을 위해서 아드 2, 데미지를 올려줄 역청과 저밭, 그리고 비장의 무기 킬딸용 약자무시입니다. 튼튼한 워로드와 불붕이, 디트 형님들 잡으려고 만든 세팅입니다. 그게 아니라도 킬을 해야 점수가 올라가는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역청과 딜각인으로 딜러 포지션 가져왔습니다. 좀 더 튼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불군이나 굳은 의지도 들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카드는 남바절 채용했습니다. 스킬 세팅은 기본 기공장의 질풍. 특이한 점은 난화격을 들고 가는데 난화격 깡 데미지 자체가 좋기도 하고 우리 모두 트포작, 보석 전부 되어 있잖아요. 의외로 투다운된 적에게 난화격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탄지공 콤보 대신 난화격 채용했습니다. 다음은 열애신장인데 1트포를 원거리 타격 말고 공격 강화 채용했습니다. 거리가 좀 짧아지긴 하는데 확실하게 마무리하기 위해서 공격 강화까지 채용했습니다. 풍래는 트포 똑같습니다. 순보는 세맥 채용했기 때문에 내공이 마르지 않아 7만 주었습니다. 섬열파 대신 번천장 채용했는데요. 섬열이 트포작도 안 되어 있고 생각보다 땡길 각이 많이 안 나와서 과감히 빼버리고 회피용 번천장 넣었습니다. 내공 방출도 끊기는 거 대비 2트포 내공 방출 강화 찍지 않고 강인함 넣었습니다. 바로 실전 영상으로 들어가시죠.
From the top, let's go!